여기 목선반이에요. 금속 깎는 기계는 기계가 대형이고 쇠를 깎는 기계지만 말 그대로 이제 목자가 들어가면서 목선반인데, 이쪽 이제 모터가, 동력 모터가 밑에 있고요. DC 모터로 되어 있고, DC 모터 500W급 반마력 정도 되는 거예요. 그 용량에 이 회전되는 이 물체를, 이쪽 본체를 드라이브라고 그래요. 이쪽은 라이브 센터. 기계가 돌려주는 대로 그때그때 따라 도는 거예요. 따라 돌아야 목물이 꽉 잡아주고, 가구 다리라든가 옛날에 썼던 뭐 바둑판 다리 같은 거 아기자기한 그런 곡선들 있죠. 그걸 다 여기서 깎았던 거예요.
저기 그 식탁 저기 다리 같은 건
네네. 식탁 다리도 깎죠.
이걸로요?
깎는데 길이가 짧아 보이죠?
네.
야구 배도 깎아 여기서.
길이가 짧.
여기서 연장을 시켜야 돼요. 이 베드를 연장시켜 가지고 베드가 요 2배 정도 되거든요.
그걸 나무로 하시는 거예요?
아니에요. 요 똑같은 이 제품에 옵션으로 이 베드를 하나 추가를 해요. 추가를 하게 되면은 그렇습니다.
베드만.
여기다 여기 볼트 있죠, 구멍에.
네.
여기 연장을 시켜가지고 extend 시켜가지고 이 베드를 길게 쓰는 거예요.
길인 연장을.
네, 사람이 운반하거나 이동하고 해야 되는데 무게감 때문에 혼자 감당이 안 되거든요. 일종의 이제 미니 목선반 종류는 portable이라고 그래요. portable이란 말이 영어 직역하면은 사람이 운반하고 어디든지 이동이 가능하다. 이동이 가능한 그런 물품을 portable 제품이라고 하거든요.